했던 이유는 뭐죠? 일단은 국가대표 이후에 배우 감독으로서 함께했던 배우들이 굉장히 잘 성장했으면 좋겠다라는 염원이 있었는데 김동욱 씨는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<laughs> 정말 훌륭하게 성장을 했지만 제가 조금 더 기대했던 부분보다는 조금 많이 연기를 많이 안 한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연기를 안 시켜줘서 안 하는 건지 어쨌든 조금 그러면서 좀 애통했고요. 본능적으로 여기 계신 분들 다 연기 뭐 몇십 년 이상 하신 훌륭한 연기자들이시고 제가 매번 direction 내릴 때마다 많이 찬탄을 금치 못하는 훌륭한 배우들이신데 그것 못지않게 여기 옆에 있는 김동욱 씨는 연기할 때마다 저를 많이 놀래킵니다. 그만큼 훌륭한 배우라고 해서 이 작품이 뭐 잘 되면 좋겠지만 뭐 저희가 원하는 어떤 성공을 못 거둔다 하더라도 김동욱 씨가 또 이 작품으로 여러분에게 다시 얼굴을 알리고 해서 더 크게 더 멋지게 성장하길 바랍니다. 예.
네, 다음 질문.